안녕하십니까, 김 팀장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영상에서 말씀을 드리는 내용 중에 상승했을 때 매도하고 하락했을 때 매수한다, 이런 말씀을 많이 드렸는데요. 과연 얼마만큼이 많이 상승한 거냐, 얼마만큼이 많이 하락한 거냐에 대해서 말해 보려고 합니다. 어, 저는 어, 주가는 약간 상대적으로 평가를 해야 된다라고 생각하거든요. 어, 다른 종목에 비해서 내가 보유하고 있는 종목, 아니면 내가 목표로 하고 있는 종목 대비 다른 종목에 대비, 이런 식으로. 어, 왜냐면 어, 시장에 있는 자본은 계속 움직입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예, 가만히 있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시장에 있는 자본들은 계속 움직입니다. 이게 유동적으로 움직이는데, 어, 보유하고 있는 종목들에서 자본이 어떻게 움직이느냐를 분석하기로 했어요. 자, 제가 엄청 많은 종목을 들고 있습니다. 한 백오십 종목, 백 종목의 이티에프와 오십 종목의 기업을 보유하고 있는데요. 그런 보유하고 있는 오십 종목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해볼게요. 어차피 이티에프도 똑같은 방식으로 거래를 하고 있는데 종목을 좀 나눴어요. 이제 그 자금의 흐름이 어디에 있느냐에 따라서 구분을 해놨거든요. 기업이냐, 업종이냐, 해외냐, 원자재냐, 인버스냐, 이런 식으로 구분을 해서 평가를 하는데, 기본적으로 기업의 한 분야를 평가하는 거랑 똑같습니다. 어떻게 평가를 하냐면, 어, 자, 종목들이 내가 보유하고 있는 오십 개의 종목 중에 상승률이 높은 순위, 내가 보유하고 있는 종목 중에 하락률이 높은 순위. 근데 그 하락률과 상승률이 언제냐? 지금, 어, 저희가 바로바로 확인할 수 있는 종목에는 전일 대비의 등락률은 바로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저는 전일 대비의 등락률을 매일매일 활용해서, 어, 주, 그런 종목들을 rebalancing을 해준다고 하면 너무나 제가 신경을 써야 되는 날짜들이 많기 때문에 저는 일주일에 한 번만 체크를 하기로 했습니다. 자, 금요일 종가 기준으로 체크를 하고요. 자, 전주 대비, 제가 그 등락률을 평가하는 기준은 전주 대비, 또 최종 거래 금액 대비, 제가 그 종목을 보유했을 때 최종 거래를 얼마에 했느냐 그 금액 대비, 그 다음에 일 주 전 금액 대비, 사 주 전 금액 대비, 팔 주 전, 십이 주 전 금액 대비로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 자, 전주 대비 등락률이 높은 것, 그 다음에 사 주 전 대비 등락률이 높은 것, 팔 주 전 대비 등락률이 높은 것, 십이 주 전 대비 등락률이 높은 것. 자, 이런 것에서 자, 내 종목이 다른 종목에 비해서 직전주의 등락률이 높고 사 주 전 뒤에 사 주 전보다 사 주 전 단가가 등락률이 높고, 만약에 하락이라고 했을 때, 어, 직전주의 하락률이 높고 사 주 전 뒤에 하락률이 높다면 다른 종목에 비해서 엄청 하락을 많이 했다는 얘기잖아요.
그리고 팔 주 전, 십이 주 전도 그렇고, 보통 등락률이 가장 높다라고 되는 것들은 주가가 이렇게 하락, 하락률이 높다고 되는 건 주가가 이렇게 막 곤두박질 치고 있는 거예요. 십이 주 전 대비 하락률이 높은 거, 다른 종목에 비해서. 그러니까 제가 보유하고 있는 다른 종목, 그러니까 서칭? 서칭하고 있는, 보유하지 않더라도 서칭하는 종목 대비 하락률이 높은 종목에 어, 매매를 하는 겁니다. 자, 우선 여기서 제가 오십 종목을 들고 있는 그 종목들은 제가 주간 매매 일기에서 나, 그 말씀을 드리는 것처럼 어, 모두 다 보유를 하고 있는 종목이고, 그런 종목들은 기본적으로 기본 분석이 되어 있는 종목입니다. 우리나라에는 되게 좋은 종목들이 되게 많고요. 투자를 하고 싶은 종목들이 되게 많고, 지금은 오히려 배당도 더 많이 주고 있는 종목들이 많기 때문에 어, 종목을 고르는데 그렇게 부담이 없어요. 막 얘도 좋아 보이고 쟤도 좋아 보이고 쟤도 좋아 보이고 막 그렇습니다. 어느 정도 내가 좋아 보인다, 그리고 기업의 펀더멘탈, 펀더멘탈이 어느 정도 된다라는 기업들은 막 사다 보니까 그게 오십 종목이 된 거예요. 물론 내가 샀던 종목들 그 오십 종목보다 더 좋은 종목도 있겠죠. 근데 아직 제 눈에 띄지 않거나 아직 조사가 덜 된 종목들이라고 생각해요. 예, 관심 종목에도 있고 지금 매매를 했다가 전량 매도한 종목들도 있긴 하지만, 그런 종목 말고 내가 보유하고 있는 그 오십 개의 종목 대비 등락률이 어디에 있느냐. 그렇다 보면 그 오십 개의 종목이 모두 한 분야에 몰빵하진 않았거든요. 뭐 운송도 있고 통신도 있고 뭐 부동산도 있고 해운도 있고 전기도 있고 반도체도 있고 막 그러, 그래요. 그러다 보면 그 물론 이제 기업의 가치들이 어느 정도 우상향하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그 기업이 상승하기 때문에 어, 그 기업을 오랫동안 들고 있고 싶어요. 근데 어, 순간순간 그 기업이 고평가 받을 때도 있고 저평가 받을 때가 있잖아요. 자, 고평가 받을 때 저평가 받을 때는 언제냐? 내가 보유하고 있는 그 종목 대비 상승률과 하락률이 높을 때가 아니겠느냐. 어, 근데 그거를 실시간으로 모두 다 파악하기가 어려우니까 매주 금요일 종가 기준으로 제가 이제 기준을 잡은 거예요. 뭐 매일매일 나눌 수도 있겠지만 매일매일은 그때보다 계속 그런 데이터를 업데이트 시켜, 업데이트 시켜줘야 되니까 그 업무 그런 관리를 하는 시간이 너무 많은데, 장기적으로 봤을 때 우린 주간에 일주일에 한 번 정도 매매를 등록을 하자라는 생각으로 금요일 종가 기준으로 어, 데이터를 이제 나열을 합니다. 이거는 엑셀로 정리를 하는데요. 이 엑셀 자체가 너무 좋아서 엑셀에 보면 조건부 서식이라는 게 있어가지고 그 보유하고 있는 종목들에 대한 등락률을 이렇게 표시할 수 있는 그런 기능들이 있어요. 어, 시간이 된다 그러면 그런 엑셀에 대해서도 좀 설명을 드릴 수 있는 시간이 있었으면 좋겠고요. 어, 그런 등락률을 표시해서 어, 이 주 전 대비, 전주 대비, 사 주 전 대비, 팔 주 전 대비, 십이 주 전 대비 등락률이 높은 것, 하락률이 높은 것, 상승률이 높은 것을 매수하거나 매도하는 방식으로 저는 투자를 하고 있어요. 어, 상대적인 가, 그 가격의 등락률을 왜 따지냐면, 어, 국내 시장에 있는 자본들의 그런 유동성이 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렇다 보면 내가 보유하고 있는 종목이 이슈가 되어서 갑자기 사람들이 그쪽으로 금액이 몰리게 되고, 어, 그 기업의 기본의 가치나 그 기준 가치보다 훨씬 더 거품이 끼는 기간이 있잖아요. 그때가 저는 상승률이 높은 기간이라고 판단을 한 거예요. 그리고 거꾸로 그 기업이 오히려 하락률이 높다는 얘기는 그 기업의 기존 가치보다 저는 기본적으로 그 기업을 판단해서 종목을 편입을 시켰는데, 어, 어떠한 사건이나 이벤트로 인해서 그 기업의 가치를 사람들이 다 낮게 평가해서, 어, 막 내던질 때, 어, 그때는 내가 보유하고 있는 종목 대비해서 훨씬 더 많이 하락을 했다는 얘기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하락률이 높은 종목, 상대적으로 보유, 그래서 저는 보유하고 있는 종목이 많으면 많을수록 그런, 어, 데이터가 더 많이 늘어나니까 보유하는 종목을 최대한 많이 좀 늘릴, 늘리는 게 저는 좋다고 생각해요. 근데 이런 걸 백화점 매매라고는 하는데, 어, 그렇게 투자를 해서, 음, 어, 지금까지 수익을 보고 있고요. 어, 이거를 뭐 상승률이 많이 높다고 해서 무조건 다 팔아버리느냐, 그것도 아니에요. 장기적으로 내가 이 종목을, 어, 보유하려고 하고 기본적 분석이 되었고 장기적으로 우상향할 거라고 봤기 때문에, 어, 어느 정도 내가 투자하고 있는 그, 제가 지금 금액을 딱 정해놓고 투자를 하는 게 아니라 계속 적립식으로 투자금을 늘려가고 있어요. 예, 늘려가고 있으면 그 종목을 보유하고 있는 보유 금액도 점점 늘려가고 있는 거죠. 장기적으로 봤을 땐 얘를 계속 적립식으로, 어, 보유하고 있는 비, 종, 그 금액을, 투자 금액을 늘려가는 게 목표거든요. 근데, 어, 목표를 늘려가는 와중에 고평가 받은 시점이 있으면 좀 팔고, 그렇게 해서 차익 실현을 하고 그 종목이 저평가가 되는 순간엔 또 추가적으로 매입하는 방식으로 투자를 해야, 어, 보유 종목을 보유하는, 그러니까 투자를 하는, 어, 수익률을 극대화시킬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서, 어, 상승할 때 매도하고 하락할 때 매수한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이런 종목들은 그 기업군에서도 똑같, 국내 기업군, 국내 업종 이티에프, 해외 이티에프에도 똑같은 방식으로 적용이 돼요. 예, 업종도 그때 인기가 있는 업종이 있고 거품이 끼는 업종이 있거든요. 근데 그런 종목은 좀 팔고, 어, 인기가 없고 말이 없는 종목들은 적립식 투자로 계속 매수를 하는 거죠. 예, 매수하는 기준은 내가 보유하고 있는 보유 비중이 낮을수록, 그리고 하락률이 높을수록, 그리고 투자한 기간이 길수록, 그러니까 최종 거래한 날짜가 되게 멀어.
제일 오랫동안 거래를 안 한 종목도 매수를 합니다. 예, 계속 그거에 대한 투자를 늘려가야 되기 때문에 매수를 합니다. 그리고 매도를 하는 건 수익률이 높을수록, 상승률이 높을수록, 또 보유하고 있는 보유 비중이 높을수록 매도를 하는 기준으로 가고 있습니다. 예, 여러분들은 어떻게 매매를 하고 계신가요? 이런 매매 원칙이 있으신가요? 그리고 저의, 제가 이렇게 매매 원칙을 하고 있는 것이 어떻게 생각이 되시나요? 어, 따라하라는 건 아닙니다. 이게 무조건 성공하거나 그런 건 아니에요. 아직 저도 이런 데이터를 쌓고 있고 이런 영상을 촬영해서 계속 올리는 것도 그러한 방식이 옳은 건지 그른 건지 시간이 지나면 알 수가 있거든요. 근데 제가 뭐 유명한 애널리스트여서 무슨 연구 성과를 개발하고 그러는 게 아니라 저 자신을 가지고 실험을 하고 있고 저의 매매 원칙을 계속 업데이트 시켜가면서 완성해 나가고 있는 과정이라고 생각해요. 예, 여러분들도 매수하고 있는 원칙, 매도하고 있는 원칙이 어떤 건지 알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뭐 이렇게 쉽게 공개하기 싫으시면 제 원칙이 어떤지 그런 거에 대해서도 좀 댓글로 이야기를 갖는 어, 시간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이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요. 한 주간 투자 열심히 잘 하셔가지고 어, 수익률 많이 내시고 이렇게 하락하는 와중에 좀 힘든 투자 기간이긴 한데 어, 분산 투자와 적립식 투자로 어, 리스크를 최소화하시고 수익률을 좀 안정적으로 가져가시는 그런 기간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어, 저는 다음 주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